자, 일단 이, 이번에 새로 나온 거죠. 이것도 차가운 폭발의 서리점멸. 이제 기존 서리점멸은 쿨타임이 있잖아요. 재사용 대기 시간. 이렇게 한번 쓰면은 여기 쿨 돌고 이렇게 쓰는 건데, 요거 같은 경우는 쿨타임이 없습니다. 대신에 시전 속도가 있어요. 영 점 팔오 초. 그 뜻은 뭐냐? 이렇게 쓸 수 있다. <laughs> 근데 이 정도면 도약강타보다 나은 것 같긴 한데, 이거 시전 속도 빨라지면은 더 빨라지거든요? 그러면은 이거 당장에 시전속도 증가 보조만 껴도 괜찮은 거 아닌가? 괜찮은 게 아니라 좀 많이 좋은 것 같은데? 사실 근데 이게 영 점 팔오 초가 되게 느린 거거든요? 시전속도가 빠른 건 아닌데, 저는 이제 시전속도 노드를 지금 현재 좀 많이 찍어놓은 상태라 좀 빨라 보이는 걸 수도 있어요. 자, 요거를 이제 시전속도 증가 보조 요런 거랑 같이 쓰면은 무조건 괜찮죠. 아니 님들 지금 액트 미는데 <laughs> 지금 이런 걸 하고 있다고? 액트를 밀 시간에? 오히려 좋아. 자, 봐봐. <laughs> 어, 괜찮은데? 느낌이? 서점토 어떤? 와, 근데 이펙트가 좀 화려하다 생각보다. 그쵸? 속낙보다 좋아 보임? 착각이야. 자, 아무튼 뭐 요런 겁니다. 공고 많이 함? 음, 알바도 초반에 하긴 좀, 그죠? 오, 저 뭐야 얘. 근데 솔직히 탐험 안 한 지 오래됐는데 탐험 좀 해볼까 슬슬? 로그 이런 것도 님들 not bad함. 초반에 로그. 아, 왜 이렇게 번개 면역이 많냐? 한판하고 때려칠 듯. <laughs> 건틀릿 하면은 진짜 로그 개열심히, 아, 로그 이거 진짜 개열심히 할 수밖에 없, 없어서 하는데. 야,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, 몹이?
모팩 일단 not bad. 아, 그 폭파노드요? 그거 나 안 찍어봤는데 그거 한 번에. 근데 그거 못 도는 맵 모드 있으면 어떡해요? 폭파노드 찍고 그러면은 그냥 못 도는 거야? 아예 주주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그것만 피해서 절묘하게 컨트롤해서, 아, 어쨌든 한번 확인 정도는 좀 해야 된다.